배터리 맞네.
반짝반짝.
평화로운 수요일인가요 지금?
몇 일차? 몇 일차죠?
몇 일차야? 삼 일차인가?
삼 일차.
사 일차야, 사 일차.
사 일차? 아, 벌써 사 일차야?
야, 벌써 사 일차야?
사 일차라고?
뭐해?
평화로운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에 열 시 삼십 분에 독일입니다.
사 일차 아직까지는 행복하다.
벌써 사 일차라고? 아, 진짜 주장하지 마.
아직까지 많이 남아서 행복하다.
일단 내일 모레는 저희가 베를린으로 이동하고요.
카메라 틀자마자 바로 나레이션이.
오늘부터는 <laughs> 오늘부터는 이제 미술관에 가보려고 합니다.
<laughs> 아무 말 없다가 <laughs> 소름.
네, 네, 알테 피나코테크라는,
미술관이요? 근데 자꾸 왜 밤 존댓말을?
아, 뭐 어떻게 친구 컨셉으로 할까요?
그냥 우리끼리 일상인데.
아? 어제는 뮌헨 경기 봤어요.
어제 얘긴데 다 오늘 오늘 얘기. 일정 일정.
어, 오늘 오늘 이제 알테 피나코 가야죠.
아, 느낀 점 얘기하는 거야? 느낀 점?
아, 아 어제는 근데 일 대 영이면 아쉽지 않았을까?
아, 그래?
근데 그 한 골의 주인공이 김민재라는 점에서 그 돈값을 하는 그 경기가 아니었어.
그쵸.
오늘 알테피나
돈이, 돈이 못 받지만 뭐.
니 때문이잖아, 니 때문에.
어, 레전드, 레전드 헤드였는데.
아, 얘가 흥분해가지고 발로 친 거야. 그래서 아, 아 그래서?
아, 팔시게 쇼핑몰 이게 앞으로 빼려다가 어 가방 가방 빼려고 내가 빼려다가
뭐 아까워서 이렇게 하다가 그래서 그런 줄 알았는데.
아, 쇼핑몰 빼고 있어.
형, 내일 이따 이따 빌려주면 안 돼, 이거?
응? 아니고
네?
뭐 생각해서 없어.
뭐야?
갑자기 딱 보니까 떠올랐어.
야, 뭐야 뭐야?
<laughs> 누가 영감을 받았나 보다.
<laughs>
영감 받았어, 오늘 패션을 보고. 오늘 약간, 오늘 약간 나무 같네?
이, 이거 해?
아, 나무
나무 같, 나무 컨셉이야?
나무 컨셉이야?
황지환 이거 뭐 올라온다잖아 이거. 바지 갈 때 입고 개옷 갈 때 입고. <laughs>
옷이 편해 근데 되게.
하네?
어.
어디 건데?
몰라.
느낌이 토마토인데 토마토?
형부터 입던 거.
중앙 <laughs> 중앙동 토마토.
이거 옛날에 우리 중, 중국, 중딩 존나 입었잖아, 이런 거.
아,
기억나?
시대를 시대를 거슬, 거스르는 남자.
토마토.
여기가 비어가든, 비어가든이라는.
스터닝 스터닝.
아, 스터닝. 좋아, 좋아.
이래가지고. 어.
여기서 맥주 축제 같은 거 하고 야장 펼쳐놓고.
음.
그냥 다 필요, 다 필요 없고 그냥 그라가스 아저씨 옆에 앉아서 먹고 싶다.
지금 저희가 하루도 안 빠지고 지금 맥주를 먹고 있잖아.
우리가 잘 일어나는 것 같아.
그리고 잠도 잘 안 오던데 막 끝까지.
너 오늘 엄청 잘 자던데.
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혼자서.
야, 근데, 근데 너는 약간 살, 살잠이라 그러나? 잠 깼다가 약간 다시 살짝 자는, 어, 선잠을, 선잠 잘 때 코를 뒤지게 골래.
선잠? 선잠?
아, 황재환 막 어, 어젠가 엊그저께 자는데 갑자기 막 <laughs> 그래서 이 새끼 난 장난치나는데 옆에 봤는데 잠자기 전에 그 신호가 있나 봐.
<laughs> 근데
자기의 그 호흡법이 막 <laughs> 숨을 막 엄청 크게 쉬었다가 막
아니 아니. 엊그저께 꿈이 좀 충격이었어.
베링.
강민규가 나왔어.
꿈을 꿔?
강민규 꿈.
야, 꿈에, 야, 꿈하니까 생각난 건데, 씨.
꿈을 꿨다고?
응. 너 나왔거든?
어.
어제 꿈이 아니라
유럽 왔을 때?
이틀 전, 이틀 전.
어.
네가 막
피아노를 여기 어떻게 가져왔어? 응? 피아노를 여기를 어떻게 가져왔어?
오호.
무슨 치는 문화가
갈까요?
딱 우리 오니까 비켜주네.
어. 근데 옷들이 다 그 코난 범인처럼.
아, 아까 인터뷰 딴 거 여기 찍었어요.
너무 너무 제- 갑작스럽게 시작해가지고.
한국말로 안 하보네.
안녕. 이러지. 근데 너무 오래돼서 막 까먹었다고 그러지 않았어?
맞아. 힙합이 그래도 여기까지 들어와 있.
신기하네.
아니 밑에가 맛이 좀 똑같아.
치즈 플러스 초코.
그 위에 있는 게 좀 안 팔리는 것 같던데.
밑에는 뭔데?
어, 먹어 먹어.
오! 아, 오, 와, 잡았어. 어, 잡았다. 와.
아, 쟤를 찝을. <laughs> 음, 녹화된 거 같은데. 아, 이게 브라우니보단 이게 더 맛있는데?
아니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밑에 있는 게 약간 새콤하지 않아? 약간 이상하지 않아?
아, 그래?
과일, 과일 느낌이야, 과일. 오렌지 뭐.
근데 치즈는 맛있어.
처음 먹어보는 좀.
이 치즈 자체도 약간 새콤한 치즈 같아.
별로.
<laughs> 엄청 좋다.
애가, 애가 나보다 좀 더 성숙한 것 같아.
원래 첫째가 그런 또. 별로.
해리케인, 해리케인 아니야, 해리케인. 제가 니디 해리케인 아니야?
요즘엔 지금 다 이렇게 있냐?
<laughs> 야, 머리가 근데 머리카락이 똑같은데.
어, 업고 있다. 체리, 체리 먹고, 씨 바닥에 그냥 갖다 던지고.
아. 어? 야, 뭐야? 저거?
와.
저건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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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신기해. 조그만한 새우를 튀겨. 그리고 이게 떡 같은 거 같은데? 가, 가격이 싼데 하나 해볼까?
먹고 싶으면 해.
뭔데?
야, 그냥 종류별로 다 사서 숙소 가서 먹을래?
거기까지 너무 뭐.
지금 갈까? 지금 숙소에 싸가지고 가자.
근데 싸, 싸는, 싸기엔 너무 멀지 않나? 숙소까지?
뭐 어떻게 걸어가야지 그냥.
그러니까 삼십 분 걸렸잖아.
여기서 숙소까지 쳐볼까?
아, 여기서 먹을래?
그럴까?
뭐 단단한 거 좋아, 단단한 거 잘 딸 수 있어. 에이포 용지 저거 싸던데? 어떻게 따는 거지? 한번 따볼까? 아쉽다, 에이포 용지가 있거든.
그냥 이렇게
병을 딴다고?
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틀 틀로 안 되나?
일단 한번 이거 해볼게.
라이터 줘?
라이터. 한번 제가 에이포 용지로 맥주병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요. 반지로도 딸 수 있는데. 좋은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유튜버 있다, 유튜버. 오. 이렇게 따볼까? 뭐야? <laughs> 장인데? 한 번만 따볼게요. 근데 이거는
사진이 잘 안 보이지?
병뚜껑 모으기 할래, 맥주병?
반칙이야.
그럴까?
음.
오. 모아보자. 우리가 몇 병을
야, 이거 내 거야 이거.
그러니까. 근데 예뻐.
내가 가져갈래.
또 버릴 거잖아, 어디다가.
안 버려, 안 버려. 진짜 집에 가져. 진짜 진짜 뭐야 이거.
한번 병따개 따고 싶은데.
갈게요. 하나, 둘.
내일 수건 수건 못 쓰네.
아니야. 네 개 있어.
또 다 씻을까? 아 그래?
뭐냐? 그래도 뭐
야, 근데 진짜 너 사진을 왜 이렇게 못 찍어, 근데? 진지하게?
그러면 너가 다운 받은 거 다 우리한테 보낸 거야?
습관 많이 나오겠다.
냉삼 갔거든, 냉삼집. 오늘 냉삼.
응.
거기서 십팔만 원 나왔다니까.
술, 술을 많이 먹구나.
일요상.
우리 집에 있을 수 없는 술을 안 먹으니까.
뒷고기 가야 되는데.
근데 그 뒷고기, 어, 뒷고기 가서 막 구만 원 나온 거야, 뒷고기 가는데. 어.
야, 여기 와, 여기다.
어.
<laughs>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찢어.
그래? 나 웃잖아.
어, 웃으면 그냥 성격이,
넌, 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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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 그냥.
성격이 그냥 웃는 거고 그냥.
나, 나 술 먹으면 들떠. 나 존나 신나.
음, 그런 성격인 거지 그냥. 그런 거 같아.
우는 애 없는 거야. 좀 우울한 우울한 애는 못 본 것 같아.
정산 좀.
근데 사진 업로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정산은 기차가 맞는 것 같아.
뭐 안 나 나한테?
야, 정 정산은 기차가 맞아.
근데 사진이? 내가 뭐 이걸 올릴 순 없잖아. 내가 받은 사진이 이거 <laughs> 이거밖에 없는데.
내가 보낸 거 아니야?
<laughs> 이거 어 너가 받은 거랑 상우가 보내준 거. 내가 받은 사진이 이거밖에 없는데 이걸 어떻게 올리냐?
그러니까 내거 안 봤어?
내일 제대로 한번 찍어보자.
아, 그냥 너는 너가 찍을 때 너 핸드폰 줘 그냥. 그게 편할 것 같아.
내 핸드폰 족구져가지고.
준아, 나 이거 가스라이팅 치잖아 계속.
삼성 좋구나.
<laughs> 어, 계속 병신이네 말하면서.
근데 가다가 멈췄어.
뭐 애국자 코스프레에서 애국자인 거지. 아니 왜 코스프레를 치냐.
근데 이걸 내가 얘기한 게 아니야.
어?
이거 임세현이나 너가 얘기했잖아.
아, 그 애국 그것 때문에 진짜 이거 쓰는 거야?
음.
아니 그거 아니고 그냥
아니 너 약간 손흥민 같은 느낌인가?
음.
한 번 쓰니까 계속 쓰는 것도 있고.
나 한번 틀어야 돼. 나 한번 틀어야 돼.
장길이는 왔다 갔다 존나 하는데 애플 썼다 삼성 썼다 애플 썼다 삼성 썼다.
맞아, 장끼리 아이폰이었던 것 같은데 또 금세 또 갤럭시야.
음.
아이, 아이, 아이폰 쓴다 했을 걸 이제?
지금 갤럭시?
그리고
지금 갤럭시야.
지금 어 갤럭시야.
갤럭시야 갤럭시.
맞아.
아이폰 쓴다 했던 것 같은데 이제 그냥.
장기가 옛날에 뭐 얼리 어답터 약간 그런 느낌이야.
뭐 S 몇 에스 텐인가 쓰다가 엄마가 빡쳐가지고 초육인가 그때 핸드폰 하다가 엄마가 빡쳐서 핸드폰 집어 던진 거야.
초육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내가 핸드폰을.
너 뭐? 왜?
아 몰라, 내가 엄마를 화나게 했나봐. 핸드폰 하는데 핸드폰이 이제 다 깨진 거야 그게.
음.
그래서 다음날 에이파이브인가 막 그런 거. 까오가 있잖아, 까오 남자로서 이제 수전 먹고 이러고 있어.
아니
아, 아쉬운데.
형은? 형은 어느 정도 드시?
형, 형 나보다 잘 먹는 거 같아.
근데 너는 못 먹었어. 내가 봤을 때 못 먹었는데 단련한 거야.
단련한 건가?
왜냐면 얘 그때 일월 일일 때 그 풍약이네인가? 많이 먹지도 않았거든?
오피스
음, 표, 표바 같다며.
어 아침에 어 막 내 내가 이렇게 발이 있었는데 발이 축축해.
이불 처음 먹으니까.
아, 아, 그거 한다.
어디가 축축해. 그래서 막 아, 근데 모르고 있었지. 근데 너가 거기 토를 해서 막 거기다가 막 닦았나 봐 뭐를.
아 맞아.
그래서 물기가 잔뜩 있어서 아마 내가 그것 때문에 축축했던 것 같아서 화장실 갔는데 누가 쭈그려고 막 뭘 하는 거야. <laughs> 했는데 황찬이 입을 막 딱
아 좆된 거야. 아니 약간 올라왔는데 이게 막 이게 막 멈추는 게 아니야.
음. 그치, 처음 먹으면 어.
막 멈추는 게 아니야. 멈출 수가 없었어.
다 못 보고 그냥 너 혼자 하지 않았냐?
그냥 갑자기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 한 거야. 아니 씨발 어떡하지? 아 이거는 화장실 갈 수도 없어. 그냥 막 이 나와. 곧 나와가지고 그냥 이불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박아버리지 거기다.
그냥 다 한 거야 생각.
그래서 받고 아, 씨발 좆됐다.
음.
네 옆자리가 그래 옆자리.
어떡하지 하고 이불 이렇게 벌 쓰고 나 화장실 갔지.
음.
화장실 가서 샤워기로 쓰고 하, 이거 좆됐다. 이거 내 이불이면 뭐 씨발 상관없는데.
아니 근데 그거 아직 그 형님 쓰시잖아.
에, 빨래방 가서 빨았다며.
진실을 몰라.
아, 어, 그 지하에 빨래방이랑 건조기방이
네, 빨래방 가서 빨면 됐죠.
같이 했잖아 그때.
있어서 코, 코인방 코인방이 있어서 해가지고 하니까 냄새 안 났어 그때. 검, 검증 다 받았어. 거기에 멤버들 검증 받았는데
그 영상 있어. <laughs> 애들이 양옆에 이렇게 입을 펼쳐놓고 황전이 계속 <laughs> 위치를 찾아 지가 냄새 맡아. 안 난다 안 난다. 아,
여기가 약간 살짝 복도고 여기 또 테이블 있고 약간 그런 거죠.
음.
여기가 화장실, 저기 화장실이었어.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 복도를. 근데 가는데 어떤 뭐 형이 어떤 형님이랑 형님이랑 뭐 어깨빵 다 왔나 봐.
음.
어?
야, 너 있었냐?
어? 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막 야, 너 뭐 뭐야 신랑이야 그러진 거야.
아, 썰 들은 것 같은데 이거?
그래서 막 그냥 테이블 가서 옹 약간 좀 밀리고 살짝 이렇게 밀리니까 애들 다 나왔어 여기서.
음.
근데 뭐 한 대 칠라는 거야. 근데 내가 그 약간 내가 술을 먹었는데 약간 내가 그때는 뭐 누가 이렇게 때리려 하는 거야.
김진아.
내가 손을 잡았다 살짝. 아 그냥 때리려고 팔을 살짝 잡았어. 어, 하지 마세요.
<laughs> 아, 술 먹어서?
아 술 먹어, 내가 술 먹었어.
너 너한테 때리려고 하는 거야?
아니 아니 다른 서로 다른 사람끼리.
아니 아니 아니. 나 서로 다른 새끼 하니까 내가, 내가 뒤에서 있었는데
아, 너가 말린 거야?
옆에서.
이렇게 하니까 내가 살, 어, 하지 마세요. 살짝 이렇게 손 이렇게 팔 됐다 팔. 결이가 내 팔 잡고 아, 그냥 말려 말리지 말라고 <laughs> 두라고. 어, 그래? 어.
아, 그러면 아니. 데려가.
김한성 이월 입대한다는데.
응.
예?
무슨 무슨 공군 뭔 어 공군이야.
음. 공군이래?
근데 뭐 뭐 관제탑병 뭐 있어. 병장 그거 떨어지고 그거 떨어지고 뭐 딴 거 신청해가지고 뭐 간다고 막 뭐 자기는 뭐 레전드 보직이라고 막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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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원한 원한 간제.
이월? 내년
자랑 존나 하는데 내가 하나도 안 부럽다고 그냥 꺼지라고.
내년 이월? 이십오 년 이월이면 어.
이십육 년 십일월 저녁.
와, 슬프지도 않다. 슬프지도.
어 너랑 그럼 이 년 차이 나네?
어.